서울예대 1대 동아리 예대민속연구회 43대 회장 조우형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대민속연구회 43대 부회장 연기과 서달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예대민속연구회 44대 김도훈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문예창작 전공 20학번 이소원입니다.
저희 예대민속연구회는 이번 2022학년도 동계 워크숍에 43회 정기 공연을 진행하고 44대 신입생들의 겨울 트레이닝을 진행했습니다.
봉산탈춤을 춤뿐만 아니라 탈도 직접 만들고요. 풀도 직접 만들고요. 뭐든지 직접 해볼 수 있습니다.
탈춤을 추는 동아리다 보니까 상징을 꼽자면 저는 탈을 꼽고 싶은데, 탈이라는 게 또 저희가 직접 만들고 쓰고 공연을 하다 보면은 되게 재밌고 여러분도 예민에 들어오셔서 탈을 한번 써보시고 같이 춤추면 정말 재밌는 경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연기를 할 때 얼굴을 많이 쓰는데 저희는 탈을 쓰다 보니까 몸을 써서 감정을 표현한다거나 대사를 할 때 시조기 때문에 어떤 운율이나 어디를 강조해야 될까, 대사에서 어떤 말을 더 살려야 될까, 이런 것들을 더 배워나갈 수 있었던 동아리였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지각을 가장 많이 한 저입니다. 모두 다 열심히 훈련하고 있는데 제가 지각을 너무 많이 했기 때문에 제가 너무 힘들게 동아리원들을 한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 동아리는 서울예대 제1대 동아리라는 거, 제1대 동아리라는 점이 가장 큰 자랑 중 하나인 것 같고, 또 예민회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끈끈한 가족 같은 의리, 또 우정, 많은 선배들도 찾아와 주시고 후배들도 저희를 잘 따라주는 그런 끈끈함이 저희의 자랑인 것 같습니다.
저는 한 가지를 꼽자면 멋이라고 생각합니다. 멋. 저희가 가장 멋있거든요.
일단 서울예술대학교에 왔으면 동아리에는 꼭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동아리를 지금 2개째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예민회가 졸업 후에도 아니면 학기 중에도 계속 소통하고 여러 친구들도 만날 수 있고 좋을 것 같아요.
신입생 여러분들은 아직 예민회 공연을 본 적 없으시겠지만 와서 두 눈으로 직접 보시면 진짜 이 탈춤이라는 게 저희가 생각했던 것만큼 따분하거나 지루하지 않고 진짜 저희 에너지 많이 많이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동아리 발대식 다 참가하셔서 저희 에너지를 같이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에너지입니다.
얘들아, 민둥민둥 놀지 말고 회의하지 말고 예민회로 와라. 서울예대는 예민회다. 예민회 안 오면 서울예대는 없다.
예민회 더!